하루하루 같은 일을 반복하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든 적 있지 않나요? 이게 다 무슨 의미가 있을까? 출근길, 시험 공부, 사람과의 관계. 열심히 살아도 결국 같은 자리를 도는 것 같은 기분. 그 무의미함 앞에서 우리는 종종 멈춰섭니다. 그 질문에 정면으로 맞선 철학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알베르 카뮈. 그리고 그가 남긴 이야기, 시지프 신화입니다. 일부 부조리의 철학. 카뮈는 말합니다. 인간은 의미를 원하지만 세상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는다. 우리는 살아가며 끊임없이 이유를 찾습니다. 왜 살아야 하는가? 무엇을 위해 일해야 하는가? 하지만 세상은 그 어떤 답도 주지 않습니다. 하늘은 조용하고 시간은 흘러가고 결국 우리는 죽습니다. 이 충돌, 의미를 찾는 인간과 아무 의미도 주지 않는 세계, 그 모순된 만남을 카뮈는 부조리, absurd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진정으로 심각한 철학적 문제는 단 하나, 그것은 자살이다. 삶이 무의미하다면 살아야 할 이유가 있을까? 카뮈의 대답은 명확합니다. 그럼에도 살아야 한다. 삶의 무의미함을 깨달았다고 해서 도망치는 건 패배다. 오히려 부조리를 직시하고 그 안에서 끝까지 살아내는 것, 그게 인간의 용기라고 그는 말합니다. 2부 시지프의 신화. 이 철학을 상징하는 인물이 바로 시지프, 시시푸스입니다. 그리스 신화 속 시지프는 신을 속인 벌로 거대한 바위를 산꼭대기까지 밀어 올려야 하는 형벌을 받습니다. 하지만 바위는 꼭대기에 다다르면 언제나 다시 굴러떨어집니다. 그는 이 끝없는 노동을 영원히 반복해야 하죠. 이 얼마나 무의미한 일일까요? 목적도 결실도 없는 반복. 하지만 카뮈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시지프를 행복한 사람으로 상상해야 한다. 왜일까요? 시지프는 자신이 저주받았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바위를 향해 다시 걸어 내려갈 때 그는 이미 그 형벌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 순간 그는 신의 장난에서 벗어납니다. 자신의 운명을 인식한 인간으로서 더 이상 희생자가 아닌 삶의 주체가 되는 것이죠. 그는 절망 속에서도 자신의 행동을 선택합니다. 그렇기에 시지프는 자유롭습니다. 그의 바위는 더 이상 형벌이 아니라 자신이 선택한 삶의 상징이 됩니다. 3부 현대인의 시지프. 우리는 모두 현대의 시지프입니다. 매일 같은 일상, 반복되는 하루 속에서 결과는 없어 보이고 의미는 쉽게 사라집니다. 하지만 카뮈는 이렇게 속삭입니다. 바위를 밀어 올리는 그 순간 인간은 자신의 운명을 초월한다. 삶의 의미는 결과가 아니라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 바위를 밀어 올리는 순간, 그 땀과 호흡, 그 선택 속에 우리의 존재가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 일하는 부모, 실패를 견디며 다시 도전하는 청년, 지치지 않고 연습을 반복하는 예술가, 그 모두가 바로 시지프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바위를 짊어지고 그 무게 속에서 삶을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이미 행복한 시지프가 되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제 시지프를 다시 상상해 봅시다. 그는 산 아래로 내려가며 굴러 떨어진 바위를 바라봅니다. 숨을 고르고 조용히 미소를 짓습니다. 그리고 다시 바위를 밀기 시작하죠. 그 미소 속에는 이런 말이 담겨 있습니다. 나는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산다. 삶의 무의미함을 알고도 그 속에서 웃을 수 있는 사람, 그가 진정한 인간의 승리를 보여줍니다. 세상이 아무 의미를 주지 않아도 우리가 살아내는 그 자체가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카뮈는 말합니다. 부조리에 대한 유일한 답은 부조리한 세계 속에서도 계속 살아가는 것이다. 삶은 완벽하지 않지만 그 불완전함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결국 시지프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삶이 무의미하다고 느껴질 때, 그때가 바로 진짜 삶이 시작되는 순간이다. 의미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 오늘도 당신은 바위를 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은 이미 행복한 시지프입니다.